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오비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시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예, 어, 하기 때문에, 예, 종목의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네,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면서, 예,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예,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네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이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 번호 공공사공이공 되겠습니다. 예, 일단 일주일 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도 이제 장이 괜찮게 흘러가서 마감을 한 부분 되겠는데, 일단은 국내 증시 살펴보자면 코스피 코스닥에서 개인분들의 매도세가 어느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예, 코스피에서는 좀 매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예, 기관이 그 물량들을 다 받아주었고, 코스닥에서는 예, 외국인들 매수, 기관들도 매수를 해서 마감을 한 부분 되겠습니다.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오늘 선물을 좀 사줬어요. 풋옵션은 또 많이 샀어요. 또 육억 정도. 어, 비차익 매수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 상위 위주로다가 프로그램 매도세가 출회가 되면서 마이너스로 마감한 데, 마감이 된 부분이고요. 하지만 네, 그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매수세와 이제 연기금, 아니 그 연기금이래. 예, 기관과 외국인들의 예, 좀 다양한 매수세가 포착이 되었죠. 해외 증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다우존스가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나스닥 영 점 삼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영 퍼센트 상승 마감한 부분 되겠습니다. 예, 미국 증시가 괜찮게 흘러갔어요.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가 어, 다음, 다음 주 분기 실적 발표 때 월가의 예상보다 뛰어넘을 수 있다는, 예, 소식에 좀 상승을 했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제 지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았어요. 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 시장 예상치 삼십오만 명보다, 예, 높은 사십일만 구천 명에서, 예, 이렇게, 예, 나왔습니다. 그리고 경기 둔화 우려에 관련해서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예, 어, 빠졌습니다. 예, 일 점 이오 퍼센트대로 이제 떨어졌습니다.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빠진 게 아니고 일 점 이오 퍼센트대로, 예, 빠진 거죠.
예, 일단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와 외국인들과 기관의 양매수세가 집계, 어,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시가총액이 칠조 원 정도 되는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코스피 이백이나 백오십에 편입되어 있으면 대차잔고 추이 굉장히 유익 있게 보셔야 될 부분이에요. 네, 뭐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를 반-, 나갔다를 반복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과 기관의 양매수세 유입되면서 일 점 칠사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오늘 지수 흐름도 좋았고, 곧 있으면 이제, 어, 실적 기대가 있기 때문에, 예, 실적 관련해가지고, 예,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박스권 상단 부분으로 올라가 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괜찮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연간으로 보지 않고 분기별로 봤을 때, 예, 실적이 사천오백구십삼억 원이죠. 예, 이것보다 더 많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다라는 네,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 아니다, 사천오백억 여기서 실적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어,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삼 분기하고 사 분기 때 어느 정도, 예, 매-, 영업이익이 감소될 것으로 봤을 때, 예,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라고, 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연간으로 봐도, 예, 좀 감소될 것으로, 예, 보여지고 있죠. 영업이익이. 하지만 매출액은 증가된다. 그리고 이것도, 예, 모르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컨센서스이고 estimate 추정치이기 때문에, 예, 또 변동될 수 있는 부분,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예, 여기 이것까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어, 현대자동차그룹 계열의 이제 H형강, 예, 철근 부분 국내 최대 전기로 제공업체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과거에 또 이제 좀 상승한 부분에 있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예, 전방산업, 이제 철강, 예, 철강 수요 모멘텀 기대감에 상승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 일 열연공장이 가동을 재가동한다라는 소식에 또 상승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철강 같은 경우는 포스코, 어, 포스코 강판 이런 애들이랑 좀 같이 봐야 돼요. 대장주기 때문에 이런 애들. 예, 대, 대체적으로 이제 오늘 철강 주요 종목들이, 예, 다 상승을 해서 마감한 부분이에요. 예, 포스코 강판만 하려고 그랬지, 예, 뭐 대한제강이라던가 동국제강이라던가 세아제강이라던가 한국철강이라던가 이런 애들은 다 좋게 상승해서 마감한 부분 되겠습니다. 어, 뭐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예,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조 원 시대를 열겠다라고 하고, 예, 전체적으로, 어, 업황 자체가 좋아요. 철강 쪽이. 예, 그래서, 예, 현재 지금 뭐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이십칠 일에 실적 발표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세컨 쿼터 관련해서. 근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실적이 좋게 나오면 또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고, 다 충분히 이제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서, 예, 육만 삼천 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연기금들도 이, 이거를 연속으로, 예, 좀 괜찮은 물량 들어와주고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흐름 자체가. 예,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예, 하지만 이렇게 시총이 좀 무거운 종목들은 좀 많이 뒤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보시면 예, 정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홉 시 육 분에 장초반 강세 종목 및 업종들을 올려드렸는데, 카카오뱅크 관련주 뭐 예스이십사가 상한가를 갔죠. 예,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딱 삼십 퍼센트에서 마감한 부분입니다. 아홉 시 육 분에 올려드렸으니까 지금 아홉 시 육 분이면 이때죠. 예, 이때 시가갭을 한 육 퍼센트 정도 띄우고 올라갔었어요. 예, 칠 퍼센트구나. 예, 칠 퍼센트면은 최종 이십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리고 한세 예스. 예, 둘 다 카카오뱅크 관련주죠. 예, 얘 같은 경우도 상한가 갔죠. 예, 오늘 상한가 두 개 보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저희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이렇게 올려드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예, 항상 방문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예, 메이플이 아니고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면 예, 어, 홈페이지 상단에 예, 지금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예, 그 이제 이, 그 무료 추천 종목 예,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에서 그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다가 실시간으로 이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이제 소장님 영-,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고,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이렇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필수예요. 무조건적으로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보시다 보면 저희가 이제 미국 증시 어떤 식으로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어떤 식으로 상승 마감했는지에 대해서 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요. 예, 이렇게 이제, 어, 그 추천주들이 나와요. 예, 많게는 세 개, 적게는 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증시가 좀 좋지 못한 관계로 두 개 정도가 예, 나온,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신라섬유 관련해서 이제, 어, 목표가 삼천칠백사십 원, 손절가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예, 올려드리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한 부분은 예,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하락했다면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에서는 이제 완전 좋은 게, 어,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예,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다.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진짜로. 예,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예, 정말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도 있고 윈도우 피씨 버전도 있으니까 예, 무료예요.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